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요, 어, 멀티툴에 삼 면 파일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라는 제목으로 설명드릴까 하는데요. 뭐 어디까지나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어, 예전에 제가 이 톱이 아, 들어있지 않은 multitool들에 어, 이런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이 jigsaw 톱날 같은 거를 이용해서 이런 데만 부착을 해가지고 톱이 없는 multitool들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나무를 자르고 하는 그런 영상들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어, 그런데 이런 거를 또 갖고 다녀야 하는 그러한 좀 귀찮은 어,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어, 오늘은 나이프에 톱, 나무 톱날이 없을 경우 나무를 저, 절단할 수 있는 방법, 어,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 삼 면 파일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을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예. 어, 이건 레더맨 레브인데요. 이 제품에도 어, 나무톱이 안 들어 있어요. 그래서 나무를 절단할 수 없고, 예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뭐 이런 거를 부착을 해야 나무를 절단할 수 있는데, 어, 이런 경우에 여기에 파일이 들어 있습니다. 예, 레더맨, 윙맨, 사이드킥 모두 같은 파일이 들어 있는데요. 어, 여기에는 파일은 뭐 파일도 짧지만 파일이 어, 삼 면 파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러한 제품으로는 어, 나무를, 목재를 절단할 수가 없고요. 어, 요거 같은 경우에 어, 벅 라이트 툴인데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나무톱이 들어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나무 같은 거를 절단할 수가 없고, 파일이 있긴 한데 어, 이면 파일이긴 하고요. 어, 이 삼 면 파일이 아니라 나무 같은 거를 절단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거의 뭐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어, 이 제품도 거버 초창기 제품인데요. 어, 거버 제품, 뭐 엠피 시리즈나 뭐 이런 제품들 보면은 뭐 거의 대부분의 제품들이 물론 톱이 들어있는 제품들도 있지만 이 나무 톱이 많이 들어있지 않은데, 어, 여기 같은 경우에 뭐 파일도 있고 다 있는데 나무 톱만 없거든요. 근데 여기 있는 파일은 굉장히 튼튼한 파일이긴 한데 이 파일이 이면 파일이라 예, 나무를 절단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경우들은 이 이면 파일이기 때문에 그냥 양면 파일이라 나무를 절단할 수 없고요. 어, 요것도 소그 초창기 제품 포켓 파워 플라이어라는 제품인데요. 어, 이 제품에도 나무 톱이 없어요. 나무 톱이 없고 이렇게 파일이 있는데 대신 여기에 있는 파일은 어, 밑면도 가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목재를 절단할 수가 있는데요. 어, 나무를 절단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런, 어, 금속 파일, 목재 파일 이면에다가 이 밑에까지, 어, 가공이 되어 있는 삼 면 파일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 어, 그 점 알아두시고요. 어, 레더맨 리바 같은 경우에 여기 뭐 가위만 빼놓고는 거의 모든 툴들이 들어있는데, 여기 뭐 나무톱도 들어있고 이 파일이 들어있는데, 파일이 이쪽은 격자 파일, 일자 파일, 그리고 밑면에도 가공이 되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목재를 절단할 수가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어, 만약에 어떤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나무를, 어, 이 나무를 반드시 자르셔야 되는데 굉장히 뭐 정밀한 작업을 요하기 때문에, 어, 똑바르게 일자로 절단을 해야 한다. 뭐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겠죠. 뭐 대충 그냥 자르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일자로 잘라야 될 때, 어, 요건 하나의 뭐 일종의 꿀팁인데요. 어, 그러한 경우에는요, 이 나무톱을 이렇게, 원래 이, 이 부분은 계획에는 없었는데요. 음, 이렇게 해줍니다. 파일하고 톱을 같이 이렇게, 어, 톱이 있으니까 요 반대편에, 예, 이쪽에 톱이 있으면, 어, 정면에 이 높이가 거의 비슷한 나이프가, 나이프를 이렇게 레더맨 리바 같은 경우에 이렇게 펴주시고요. 요걸 이렇게 접어서, 예, 놓으신 다음에 만약에 이걸 일자로, 어, 이쁘게 자르셔야 된다 하면요, 이렇게 놓으면은 툴 위치가 이쪽하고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어, 소위 말하는 이제 마킹, 예, 절단하기 위한 마킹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돌려주십니다. 이렇게 돌려주시면요, 삥 돌아가면서 물려있는 상태에서 거의 일정하게 마킹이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면은 이런 식으로 마킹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계속 돌리시면은 뭐 나중에 이제 일자로 절단도 될 수가 있는데요. 어, 돌리기도 뭐 쉬운 건 아니니까, 예, 이런 식으로 나무를 절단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예, 이거 굉장히 재밌습니다. <laughs> 예, 이런 식으로도 나무를 절단할 수 있고, 절단보다는 이렇게, 어, 일정한 마킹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한 번에 똑바르게 자를 수 있, 있습니다. 예. 어, 요건 뭐 추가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어, 만약에 근데 여러분들이 이 사용하시다가 톱질을 하시다가 만약에 톱이 부러졌어요.
여기 리바에는 톱이 들어있지만 뭐 톱질을 하다 톱이 부러졌다던가 그럴 경우에는 나무를 절단을 못하게 되는데, 그럴 때는 레더맨 리바 같은 경우에 여기에 이 파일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삼면 파일이 들어 있습니다. 예. 예, 삼면 파일이 들어있는데 이쪽은 격자 파일, 반대편에 일자 파일, 그리고 이쪽도 가공이 되어 있어서 삼면 파일인데요. 어, 이런 삼면 파일이 있는 툴들은요, 굳이 나무톱이 없어도 나무를 무난하게 절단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나무를 자르는 용도가 아니고 연마하는, 갈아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약간 뭐 일반 나무톱보다 시간은 많이 더디지만요, 어, 나무도 절단을 하실 수가 있고, 어, 이런 뭐 굵은 철사라든지 이런 것도 이 삼면 파일로는 절단이 가능합니다. 어, 그래서 저는요, 어, 이 파일이 오히려 나무톱은 나무밖에 절단을 할 수 없지만, 어, 시간이 더디기는 하지만 이런 목재라든지 금속류 모두 절단이 가능하기 때문에 쇠톱 기능도 가능하기 때문에요. 이 저는 나무톱이 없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도 반드시 이 삼면 파일은 필요하다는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고요. 예, 이런 식으로 좀 시간이 더디기는 하지만 이 삼면 파일이 있는 제품들은 나무를 절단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이 벅툴 같은 경우에는 이면 파일이에요. 이쪽하고 여기는 뭐 둘 다 일자 파일인데, 예, 이 가공이 되어 있지 않아서 이런 제품으로는 나무를 절단하실 수가 없습니다. 어, 아까 보여드린 소그, 어, 초창기 제품 포켓 파워 플라이어 같은 경우에도 여기 뭐 나이프하고 톱은 들어있지 않고요. 뭐 툴 추가를 할 수는 있는데, 어, 기본적인 구성은 파일하고 이렇게 나이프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나이프로는 나무를 절단하기가 힘들죠. 하지만 여기도 이 파일이 있는데요. 파일은 삼면 파일이 되겠습니다. 예, 가공은 아까 레더맨 리바보다 조금 잘 되어 있지 않지만요. 어, 그래도 옛날 제품이라 어느 정도 날이 좀 살아 있는데, 어, 요즘의 소그 제품들, 중국이나 어, 대만에서 생산된 요즘 소그 제품들은요, 이 삼면 파일이긴 한데 이게 가공된 면이 굉장히, 어, 이 좀 날카롭지 못하고요. 면이 조금 매끄럽기 때문에 요즘 소그 제품들의 삼중, 어, 삼면 파일은요, 조금 성능이 안 좋은데, 이 제품은 그래도 옛날 제품이라, 어, 나무를, 어, 톱이 없기 때문에, 예, 나무를 이런 식으로 절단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뭐 다소 절단이 아니라, 어, 굉장히 연마를 통해서 나무를 절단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요. 어, 이러한 삼면 파일이 있는 제품들은 유사시에 나무톱이 없다고 할, 하더라도 나무를 절단할 수 있는 점이 아주 중요한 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나무뿐만이 아니고요. 쇠톱 기능으로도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반드시, 음, 나무톱이 없는 제품들은 이 삼면 파일이라도 들어있으면은 유용하게, 어, 쓰실 수 있다는 점, 예, 그러한 점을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예, 뭐 시작했으니까 한번 끝까지 잘라봐야죠. 예, 나무톱이 아니라 시간은 굉장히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아까 대충 정확한 마킹을 해놨기 때문에 예, 오히려 톱질은 더 쉬, 쉬운데요. 이게 면이 톱처럼 이렇게 톱날이 있는 게 아니라, 어, 왕복 운동은 쉬운데 단지 잘리는 게 아니고 연마를 통해서 절단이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그러한 점이, 어, 조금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예, 힘들긴 힘드네요. <laughs> 손도 아프고요. 어, 그러니까 뭐 시간이 많이 없을 때는, 어, 좀 불편하지만요. 어, 어떤 상황에서 굳이 나무를 절단을 하셔야 된다면은 나무톱이 없어도, 어, 이러한 삼면 파일이 들어있는 제품을 통해서, 어, 절단을 할 수 있는 점, 예, 그 점이, 어, 가장 중요한 점인 것 같습니다.
예, 아이고, 이렇게 절단이 많이 돼 있는데요. 제가 손이 굉장히 아프고 그러네요. 예, 뭐, 어휴, 힘들어서 더 못하겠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어, 절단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더 잘라야 되나요? 제가 뭐 자를 수 있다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테스트를 해본 건데 힘들긴 힘듭니다. 여러분들도 시간도 많이 가서 지루하실 것 같기도 하고요. 어, 나무톱이, 어, 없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어, 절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시간이 너무 올려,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어, 제가 작업은 여기서 마쳐야 되겠네요. 예. 예. 어, 오늘 보여드린 영상은요, 어, 멀티툴에 삼 면 파일이 필요한 이유라는 제목으로 설명드려 봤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